오늘 또 10월 30일 흙 받는 작업 영상. 지금 저희가 땅을 팠는데, 아따, 흙이 황토입니다. 황토. 예, 이게 지금 기존에 이제 가져온 흙은 밑에다가 넣고 밑에 있는 흙을 올려서 이제 파고 있습니다. 예. 흙을 올려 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만큼 뚝이 된 거예요. 뚝 떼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흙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놔둬야지 이게 안 무너져.
안 무너지고, 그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땅이 주는 거지만은 저쪽으로 더 나가가지고 더 넓어진 거예요.
예.
저쪽으로 한 장 찍어봐요, 보이지.
그러니까 흙을 이 정도 레벨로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여기 물이 넘어가지 말라고.
아, 물이 넘어가지 말라고. 아,
그리고 또 가을나면 요 심으면 요도 또 하기 좋잖아.
예. 아, 그런 또,
다 고가 있어요. 안 하면은 고모는 이거 하지 말라 하면 계속 무너지면 어떡할 거예요, 이걸.
예.
어떻게 뭘로.
그러니까요.
요.
흙이 아주 좋아요. 황토 흙이 지금. 근데 이제 요런 효과 이제 요게 이제 비닐하우스 쪽이 이렇게 저기 돼 있는데,
마무리.
예.
저쪽은 마무리 된더라고요. 된더라고.
예, 이쪽이 마무리. 아, 이건 이제 흙이 마무리돼서 이쪽은 이제 배수로 작업을 이제 이쪽으로 이제 해야 됩니다. 예, 여기가 이제 배수로 작업을 해서 여기가 이제 물이 자연스럽게, 예, 이쪽으로 이제 흘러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배수로 작업을 해야 되죠. 예. 옆에 높이만큼 이제 흙을 받아서 흙도 이렇게 물이 안 넘치게끔 이렇게 이제 흙이 이제 받쳐져 있는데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흙 받는 작업이 아주 멋지네요. 예, 우리 이제 안심농원에 이제 제대로 된 이제 네, 이제 흙이 이제 흙들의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흙이, 예, 흙도 이제 굉장히 이렇게 파보면은 흙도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마르면은, 이런 흙들은 이제 마르면은 이제 마사토가 되는데요. 예, 마사토도 좀 있고 황토도 있고 굉장히 이제 흙들이 이제 섞여 있습니다. 예, 이거 이제 밑에 습기들이 많아서 이제 흙이 좀 말라야 됩니다. 예, 흙이 말라야지만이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이제 흙들이 흙처럼 되는 거죠. 예. 아, 또 차가 들어와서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덤프 트럭은 볼보가 많네요. 예. 볼보 덤프 트럭. 이건 진짜 황토 좋은 황토예요. 이것 좀 놔둘까요, 이게? 예. 아유, 황토, 어마어마하게 황토가 좋습니다. 예. 아유, 이게 오리지널 황토인데요. <laughs> 이 황토로 이 참외 농사에도 이 황토가 아주 오리지널로 들어갑니다. 예.
개인적으로 팔아도 비싸.
아이고요.
그럼 그게 그거 팔아도 비싸다고.
황토방 같은데 만들면 돼, 그죠? 어유, 이게 황토가 이게,
그래서 이제 나무 심다 하니까 위에 황토를 빨갛게 다 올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예. 황토. 황토으로. 황토가 이게 흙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그런 거잖아요, 이게.
입자가 부드럽고.
입자가 부드러워 가지고.
저 올라와봐요. 저집도 황토 발랐잖아, 저.
그러니까요. 황토로. 우리 저기로 황토를 한번 발라볼까요? <laughs>
비싸게 주고 사다 발란 거 저거 다.
예. 아이고, 황토 좋습니다, 이게. 황토방에 들어가는 황토흙입니다. <laughs> 황토방에 들어가는 황토흙. 아유, 황토 좋네요. 황토. 예. 이 황토 이거로 뭐 만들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황토야, 반갑다. 안심농원의 황토. 예, 좋습니다.